그냥 멍하니
안녕하세요. 황불도사 거북도사 황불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비를 226을 찍었고요. 226 찍어야 되겠네. 이제 무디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거북이 자랑 한번 하겠습니다. 자, 원래 제가 신총을 쓰면은 요런 느낌이었습니다. 1초가 걸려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어요. 이렇게 거북이를 벗고 하면은 약간 요런 느낌으로 계속 힘들게 1초를 거쳐서 했는데, 이제 제가 무딜 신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기를
이런 불치병
빼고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 못 견뎌낼
무기 능력치를 한번 봐볼게요. 어떻게 변하나? 현재 능력치고요.
미칠 듯한 아픔에 그냥 이대로 울고
포스톤이 하나 들어갑니다. 업그레이드 성공. 2렙의 능력치입니다. 2렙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게 없어서 똑같이 보시는 것처럼 1초가 걸리죠. 자, 이번에 대망의 무딜입니다. 이렇게 하나요? 네. 그러면 여기서 홀리디아나도 하나를 맞춰야 되고요. 자, 이렇게 무딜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유, 많이 험난하네요. 4렙 하려면 줘야 될 게 많습니다. 자, 이제 무딜 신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 바로 나가죠?
마음 울적한 날은 거리를 걸어보고
이상입니다. 이거 너무 좋네요. 그냥 막 나가네. 아유, 직자는 하지마세요. 사냥 못 갑니다.
전시회장도 가고
네, 이상 황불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쓰고파.